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
여기 나가사키.
아니야, 여기 후쿠오카야.
후쿠오카.
어. 금요일 퇴근하고 금토일 일본 여행 왔습니다.
배고프다. 밥 먹자.
아빠랑 함께.
배고파. 밥이나 먹으러 가, 빨리.
지금은 후쿠오카 공항에서 내려서 여기 나카스 쪽으로 나가는 중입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 이 강이 후쿠오카의 강인 나카스 강이야.
응. 음, 또 대마도 왔는 것 같다.
<laughs> 뭐 그럴 수 있지.
대마도의 중간에 이런 강이 하나, 이거, 아, 이보다 조금 더 좁구나.
네. 저쪽에 저거 보이지?
응.
동그라미 저거.
아,
저게 이치란이라고 이제 일본에서 유명한 그 라멘 체인점인데 저기가 본점이야.
일란. 응.
저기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보이지?
아.
저거 구십팔 퍼센트가, 아, 그러니까 저거 절반 이상이 한국 사람이야. 원갈비 야키니쿠 맛집입니다. 어?
아빠 사진 하나 찍어줘.
어, 서봐. 동영상으로 남기는 거지.
어?
동영상으로 남기는 거지. 이게 야키니쿠야, 아빠. 야키니쿠.
어, 야끼.
일본식 그 불고기. 어.
야끼 굽는 거. 보이나?
보이지, 보이지. 아, 미쳤다. 아, 그 파 우설이고, 파 우설, 파랑 이렇게 먹는 우설. 얘는 이제 소금 우설. 소금부터 해볼까?
이건 뭐야?
그 소스일걸? 먹어봐봐. 어때? 맛있어? 음, 조금 더 익혀? 이 정도로 먹어? 음, 이건 홋카이도산, 홋카이도산 고기야. 네, 가쿠빈이라고 일본 가장 대표적인 일본 위스키로 만든 그거야.
해볼이라고?
어, 하이볼은 아니고 그냥 이제 얼음 낀 거. 물이랑 희석해가지고.
언더락이네.
어, 그렇지, 언더락이지. 좋지. 음, 반주하기 좋아.
나쁘지 않네.
음. 이번에는 홋카이도산 와사비랑 이번에 양념 있는 거 이렇게 두 개 시켜봤습니다. 만족하나? <laughs> 어.
근데 이게 야채 같은 거, 쌈 같은 거 이런 건 안 나오네, 이게.
아, 아, 시키면 돼. 시키면 돼. 필요하면 시키지. 역시 양념 묻힌 소고기는 많이 답니다. 일본 특유의 그 단맛이 확 올라오네. 이건 나중에 먹자. 얘를 구워야겠다.
음, 이게 연기가 하나도 안 나잖아.
그리고 아니 여기 흡기가 여기 있어.
어, 흡기가 옆으로 있잖아.
음, 이쪽에 흡기가 있어가지고. 로봇이 왔어.
아, 맛있다. 한국 사람은 역시, 한국 사람 역시 쌈이 있어야 돼, 야채가.
<laughs> 배추도 맛있을걸? 양배추. 며느리 때문에 재산 없앤 거야?
아니, 며느리 보면서 때문이 아니고 부담감을 다 줄이자.
아, 뭐 그게 뭐, 어, 그래. 이거는 등심이야, 아빠.
응.
소등심.
이거 잘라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스테이크처럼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약간 양지 비슷한 그런 느낌.
음, 비계가 좀 많긴 하네.
아니, 이거 비계가 아니라 양지야.
아, 이게 양지야.
근육이 근육.
음, 괜찮아?
이건 좋다.
어. 어, 일본의 김치는 조선호텔 김치 이길 것인가? 맛있는데?
어.
<laughs>
괜찮지?
음, 김치 맛집이네. 아, 이제 어, 마지막 라, 라스트 댄스.
예, 여기서 지금 그 사보, 사보를 드리고 이건 다 익은 거야, 이거.
먹으면 되겠다, 바로. 네.
뭐,
아빠 안 먹어?
아니, 나 또 하나.
마지막 디저트까지.
화력 조절.
여기 몇 점이야?
뭐가?
그냥 전반적인 점수.
파이브 스타. <laughs> 좋아, 좋아.
음, 먹고 나와도 엄청난 웨이팅을 자랑하는 이치란. 원갈비 잘 먹고 나옵니다.
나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저기 직하고 있는 거 좀 안타깝다.
뭐 이치란에서 줄 서고 있는 거? 아. 왜?
저 너무 저, 참 뭐 저래가지고 뭐 새로운 게 탄생할 수도 있지만
아, 그래도 온 김에 먹어보는 거지. 제일 유명한 것 중 하나니까. 이렇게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 하카타역은 또 처음 보네.
볼 떨어지기 괜찮으니까 그런 그런 걷는 거.
더블 베드밖에 없었어. 어, 크기가 나쁘지 않네. 일본 치고는. 이 정도면 괜찮은 크기다, 일본 치고.
아이고, 잡시다 얼른. 아,
지금은 이틀차.
이틀차?
어, 아침에 지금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나왔고, 여기가 묵었던 호텔입니다. 평범해요. 저희는 이제 하카타 역에 있는 버스 터미널로 가려고 합니다. 나가사키 어딨노? 안 보이냐? 나가사키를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일본을 좋아하는 나라다, 우리나라는.
그러면서 왜 반일을 자꾸 하지?
<laughs> 자, 저희는 나가사키에 도착을 했는데 두 시간 얼마 걸렸노? 두 시간 이십 분 걸렸네. 평화공원에 내렸습니다. 네, 이번 여행은 이제 나가사키 여행인데, 나가사키는 딱 이제 크게 말하자면 두 개로 말할 수 있어요. 개항, 이제 개방했다고. 서양 문물을 개방한 첫 도시가 나가사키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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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개항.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원폭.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개를 가지고 어, 오늘 가는 관광지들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
자, 봅시다. 슝슝슝슝. 분수가 이렇게 딱 있네.
평화의 샘이네.
어떻게 알아?
또 써놨네.
저거 읽을 수 있어?
어?
저거 읽을 수 있어?
야, 아빠가 저 뭐야, 이
평화샘까지만 읽은 거지?
한문이, 한문이 잘 알지. 써놨네.
시장에 있은 거야? 오늘 날씨가 괜찮네. 아침에 비 올 줄 알았는데. 저 가봐, 아빠. 이게 이제 나가사키의 약간 랜드마크라 해야 되나? 되게 대표적인 이제 상징 중 하나지. 딱 서보시오.
뒤에 동상이 보여?
어, 잘 찍혔다.
응, 응,
만족스러워. 이렇게 해주고. 손 흔들어줘.
응.
<laughs>
과연,
하이요. 야, 몸 억수로 좋네. 광배랑 이두 봐라, 아빠. <laughs> 광배 이두 뭐 대퇴 사두 뭐 그냥 장난 아니다. 아, 씨. 아, 이게 다 종이학이구나. 그렇네.
그래?
저게 다 종이학이네.
응?
어. 이게 원래는 나가사키에 여기 떨어지는 게 아니었어. 먼저 원래는 이제 기타 큐슈라는 데 떨어지는 건데 그날 기타 큐슈의 그 기상이 안 좋아서 여기로 이제 바-, 변-, 변경된 거야.
어, 그랬다 하다 뭐. 응. 무조건 항복이래, 지금.
안타깝지 참. 이 분에 떨어진 거지. 열한 시 이 분.
응, 이 분.
어.
십이 분이, 공이 분이니까.
어. 이 당시에 떨어졌을 때 그거를 보여줘.
그래. 어. Ground level at the time of the atomic bombing.
음. 일로 와, 내려와봐. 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저쪽으로 보이지.
아이고, 마 어렵다. 이, 이전해준다고 어렵다 이거. <laughs> 찍었어?
응.
가자. 저기로 가면 되지. 이게 이제 당시 일본 여기 나가사키에서 이제 있던 조선 사람들을 위한 추모비야.
어. 어.
나가사키 제일 조선인에서 만든 거야. 음. 근데 이게 지금은 이게 봐봐, 위치가 화장실 앞에 그냥 엄청 작게 있잖아.
어, 칠십구 년도, 칠십구 년도 해놨.
그러니까
화장실 바로 옆에도 있는데 뭐.
그렇긴 하네. 아까 그거는 칠십 년, 칠십 년도에 지어진 거였잖아.
칠십구 년.
칠십구 년. 이제 얘는 더 최근에 지어진 거. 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졌어. 나가사키 한국인 원폭 희생자 위령비 건립위원회. 이게 읽어보면은 태평양 전쟁 말기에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노동자, 군인 및 군무원으로 징용된 사례가 증가했고 이렇게 돼 있잖아. 원래는 저게 반하여가 아니라 강제로라고 돼 있었어. 강제로 노동자, 군인 및 군무원으로 징용 동원되는 이렇게 좀 완화됐지, 표현이. 의사에 반하여로. 조국의 광복을 간절히 염원했던 동포들 어쩌고저쩌고 고이 잠드소서.
이제 아빠도 반일 감정이 막 몰아치나?
아, 우리는 그런 거 없고.
아. <laughs>
아, 우리가 뭐, 뭐, 저, 뭐 부족하고 잘못해서 그런 거지.
뭐라고?
어리버리한 뭐, 왕도 있었고, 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식민지배 당한 게 이, 이거랑, 이거랑 관련 없이.
어, 오죽 어리버리하면 그래, 어?
<laughs> 어.
나라를 헌납을 했겠노.
여기 이제 원폭 박물관. 아, 이게 약간 이렇게 과거로 돌아가는 듯한 그런 구조네.
아, 아, 아. 그거 이제 느꼈어?
아니, 그, 난, 나는 이게 어, 그렇네.
여기 학이고.
음, 피폭 당시 발견한 시계. 근데 나 여기 엄마랑 왔었어.
여기야?
완전 어릴 때 초등학생.
아, 그랬어?
어, 어.
그래, 그때도 이렇게, 그때 너는 일본 가고 그랬다, 맞다.
그 배 타고 왔을 때 한번 왔었어. 음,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여기 왔는가?
내가 뭐 저런 거 기억나. 저런 거. 저 어두컴컴한데 이렇게 전시돼 있는 저런 거 있잖아. <laughs> 저런 거 본 기억은 나.
여기 터지는 거 나오네.
리틀 보이. 아, 이게 팻맨이었나? 여기가 팻맨인 것 같다. 당시 일본이 목조 건물들 다 싹 다 불타고 날아가 버리고 이런 콘크리트랑 철제만 이제 남았던 거지.
ガンマ線、中性子線で、これら の放射線は人体に多大。
이쪽에 이제 가운데 평화의 상이 다 이제
西山地区では放射性の核分裂。
팻맨. 저 가운데 이제 플루토늄이 딱 있네. 뭐 이제 원폭 때문에 피해받은 건 알겠어.
응.
자기네들이 근데 이렇게 제국주의 시대 때 만행을 저지른 <laughs> 그런 거는 이제 하나도 없이 딱 그 피해자로만 보여주고 있잖아. 그게 좀 그렇지.
피해자 코스프레.
음. 나가사키는 이렇게 노면 전차가 다녀. 아직도.
역시 참 일본답다.
<laughs> 여기 건너야 돼. 스타벅스 왔습니다.
너 커피 안 먹어?
나 안 먹어.
아무것도 안 먹어?
응, 괜찮아. 난 좀 이따 먹을래.
반항하는 거야?
아니,
이 얼음 하나 좀 넣어야 되겠네.
안 돼. 그냥 먹어.
진짜 괜찮네.
어제 대한항공에서 받은 기내식을 먹으렵니다.
고령층과 젊은 층이 같이, 같이 어울러져, 어? 같이 어우러져서.
여기가 나가사키 항이야.
저 건물 멋있네.
약간 부산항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
대지마. 저 대지마.
음, 데지마 워프. 근데 여긴 아니고 이제 저쪽이야, 데지마는. 저쪽에 이제 미쓰비시 중공업 하던 막 그런 데가 있고, 저 군함도 있네.
아, 아. 그러네.
저쪽이 보여? 봐. 저 산 보여? 저기 저기 송신탑 있는 저 산. 저기가 그 여기 나가사키 야경을 볼 수 있는데 저기가 야경이 엄청 예쁘대.
아. 아.
일본 또 뭐 삼 대 야경 또 이런 게 있거든. 음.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건데 우리는 이제 밤에 료칸을 가서 저긴 못 간다. <laughs>
난 야경 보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이 건물은 뭐게?
이거?
어, 이 멋있는 건물은?
이것도 카페 같은데?
카페가 이렇게 크다고? 이게 미술관이야.
뮤지엄.
어, 나가사키 미술관.
구 나가사키 세관 사가리마츠 파출소 청사는 천팔백구십팔 년에 세워졌으며 나가사키 시 역사 민속 자료관 별관으로.
왜 다 읽어? <laughs> 그럼 무, 그럼 묵음하면 되지 왜? 여기가 나가사키 짬뽕 원조집으로 유명한 시카이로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건물이 거의 뭐 베이징급인데 아, 줄 서서 먹고 막 이런다고 해서 그냥 아싸리 오픈런 하려고 빨리 왔습니다. 웨이팅 중. 와, 풍경이. 야, 대충 매장 분위기. 나가사키 항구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이거는 삿포로 생맥이야. 맛있어? 나도 한번 먹어보자.
어제 그게 더 낫다. 뒷맛이 어제 그게 더 낫다.
아, 일본 생맥은 이게 뒷배가 팍 올라와. 이게 원조 나가사키 짬뽕이고 요거는 사라 우동이라 해서 볶음 짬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배추가
어.
똑같는데 살짝 덜 익었어. 근데 그러니까 식감이 훨씬 좋으네.
아, 그래? 일부러, 일부러 그러면 그렇게 했다고 해도 되는, 되는 거야?
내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 양배추를 아삭아삭하게 만들어놔. 좋아하는 양배추가 맛있네.
아빠 양배추 좋아해?
응.
다행이네. 그래도 이게 호불호가 강할 수 있는 그런 거라는데 그래도 좋아하는 재료가 안에 있으니까. 어? 뭔가 익숙한 맛인데? 사리곰탕, 사리곰탕 숯하면 약간 그런 느낌인데? 맛있어? 먹을만해?
괜찮나?
음, 어, 내가, 내가 짜게 먹는 건가? 하나도 안 짠데? 아빠 짜 이게?
아니?
맞지? 짜다고 한 사람이 많아서. 완뽕. 완뽕.
아하하. 나가사키 짬뽕의 시음 시식을 하고 평을 한번 하자면은 <clears throat> 아주 이 저자극 음식이라고 일단 평을 하고 싶고, 부드럽. 요즘 또 이 화장품도 그렇고 모든 것이 저자극성으로 가는데 아주 이 시대 조류에 맞는 그런 음식인 것 같은데, 이게 식으니까 급격히 맛이 좀 떨어지고 식감이 떨어진다.
음,
무조건 따뜻할 때 빨리 먹어야 된다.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데, 어쨌든 뭐 맛이 뭐 별미고 한국에서만 먹던 짬뽕하고는 색깔도 다르고 뭔가 모르게 맛도 다르고 그냥 곰탕 한 그릇 먹는 듯한 그런 기분 이상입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가자 얼른.
살이 들은 곰탕.
저희는 이제 짬뽕을 다 먹고 여기 구라바엔으로 가려고 합니다. 글로벌 가든 가는 길에 이렇게 상점들이 많네요. 이게 이제 오오라 성당. 하지만 이제 내부 입장은 유료입니다.
갈 필요 없어.
무료, 무려 만 원.
뭐하러 가?
<laughs> 가자.
뭐하는 거 커피 한 잔 사 먹는 게 낫다.
내가 그건 말했지 아까. 천주교회, 나가사키는 천주교회 그 좀 특별한 곳이라고. 네, 글로버 상의 가든이지. 여기가 이제 완전히 지금으로 따지면은 나가사키 최고의 명당에 이제 이 사람이 살았던 거야.
아,
전망이 그냥 쫙 그렇대. 이 사람이 글로벌인가? 이 수염이 약간 이 사람의 마스코트 같은 거야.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수염 있잖아.
카이젤 수염이다 이게.
그 아빠 일본 맥주 중에 기린 이치방 알아?
아, 알지.
거기 보면 기린 알아? 그 용같이 생긴 애?
아, 아.
걔도 수염이 이렇게 있거든? 저걸 따와서 그렇게 만들었대. 약간 홍콩의 mid-level 에스컬레이터 같기도 하고. 야, 풍경이 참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그래도. 이 집이 그거야. 미쓰비시 조선소에서 배를 수리하는 동안 승무원들이 머무는 집이.
아.
잉어가 있네.
아.
아빠다 아빠. 이거 맛있어?
뭐 먹어 이거?
왜?
이거는 저 저거잖아.
관상용이야?
비단이나 이런 거 반상.
저거 먹으면 맛이 없어? 여기 봐봐.
아, 경치 좋다. 응?
어우 눈부셔.
응. 경치 좋아.
가자. 당시 이제 이래 살았다.
응. 아, 추웠겠는데? 난방이 전혀 안 되는 저렇게 보다니.
이 글로벌 상이 원래 이제 약혼녀가 있었어.
아, 아, 아,
자기 그 영국의 스코틀랜드에. 근데 이제 일본으로 왔잖아. 이제 일본에 있는 동안 뭐 이제 심심하잖아. 그냥 일본인 여자랑 결혼을 했어.
아,
근데 이게 진지한 결혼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안 해.
아,
그냥 이제 일본에 있으니까 내가 그냥 첩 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탄 거지 결혼을.
아, 현지차.
어. 근데 일본에서는 또 이제 당연히 이제 유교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잖아. 그래서 이제 이 여자는 또 명문가 집안의 또 딸이야. 결혼 생활을 했지.
응.
그러다가 이제 글로벌상 이제 본국으로 돌아갈 때가 왔어. 그러니까 이제 애도 있었어.
응.
본국으로 갔어. 나 와이프랑 자식만 있잖아.
어.
계속 이제 기다리는 거야. 애한테는 아빠가 곧 올 거다 올 거다 이런 식으로 하고, 오페라를 모티브로 푸치니라는 그 작가가, 어 오페라 작가가 나비 부인을 만든 거야.
어. 오페라. 아.
그래서 이 나비 부인의 오페라가 이제 그 배경이 여기다.
오페라가 탄생했다.
그리고 그 나비 부인의 연극했던 그 오페라 배우가 저 사람이다.
응.
이 동상.
삼포.
이게 나비 부인. 이 사람이 그 프리마돈나 배우다. 그리고 저기로 가면은 푸치니가 있다. <laughs>
<laughs> 푸친이 와 이리 날로.
어?
니 말하는 게 웃긴다. 저기 구석에 가면 있다.
구 올트 주택인데 이게 메인인데 공사 중. 이게 국가 지정 중요 문화재인데 다음에 안 온다.
다음에 와봐야지.
나가사키 오늘로서 끝이다. 오늘 하루 이렇게 보면 끝이다 이제.
저쪽으로 가서.
이 집이 이제 글로벌 가든이긴 한데 여기 봐봐.
아, 이거.
아뚜
이거 왜?
하트. 여기야 주택.
그래.
엄청 크다. 왕국이다 왕국. 청와대 많았다. 이렇게 무료로 찍어주는 사진도 받았습니다. 이렇게 신문으로 받았어.
너무, 너무 적다.
기념품이야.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저 컬러를 파는 거지.
아.
엄청 잘 보고 갑니다. 가자. 그래도 하트 요 세 개 중 오늘 두 개 찾고 가. 아, 나가사키 전통 예술 모형들 뭐 이런 거 같은데 멋지네요. 이걸로 이것을 끝으로 글로벌 가든 끝.
응. 사진에 찍자.
이게 여기 명물이야. 반자이 사이다라고.
사이다?
음, 이 사이다야. 여기가 온천이 있잖아. 온천에 있으면은 사이다랑 계란을 먹는 게 약간 국룰이거든. 여기가 이제 일본 삼 대 차이나타운이야. 차이나타운 이런 것 때문에 나가사키 짬뽕도 이제 생기고 한 거지.
역시 차이나타운에 들어오니까 차이나타운의 냄새가 나네.
음.
엄마 저거 이름 뭐지? 대나무 물고 있는.
어, 저거 백승엽 아이가? 승바오 아이가? 승바오. <laughs> 이거 먹으러 왔어.
아, 그래? 호빵 같은데?
이와사키 혼포라는 가게인데 이것도 이제 그 중국 그 바오 있잖아, 바오 빵 안에 있는 그 고기 내서 있는 거, 그거 같은 거야.
음. 음.
근데 안에 이게 고기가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삼겹살 같은 그런 고기.
그러네, 그래.
어.
닭고기 삼겹살. 먹을 만하네.
음. 근데 얘 이름이 뭐였는지 까먹었다. 가쿠니 만주 몇 점?
팔십 점.
<laughs> 굉장히 후하게 주네 나가사키는.
난 둘 다 구십오 점.
오 그래? <laughs> 어제 어제 고기는 <laughs> 하마마치라는 아케이드 상점가야.
만점.
여기 안경다리 메가네바시. 오, 오, 안경 같음?
막상 보니까 뭐 <laughs>
그래도 사진 한번 찍어야지.
어, 막상 보니까 뭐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해줘. 아니, 한 손만. 어, 그렇게. 뒤로 봐봐. 됐어? 됐어, 가자.
응.
이렇게 메가네바시 안경다리 봤습니다. 소소하게 즐거운 재미를 주는 안경다리. <laughs> 근데 그냥, 그러니까 이게 일본이 진짜 이거 사실 아무것도 아니잖아 지금. 근데 일본이 그냥 마케팅을 엄청 잘해. 메가네바시에도 하트가 있습니다. <laughs> 가르쳐줘 이렇게 딱. <laughs>
응. 요렇게.
가자. 여기가 삼 대 카스테라 중 하나인 쇼호켄이란데. 삼 대 카스테라 명물인 쇼호켄 본점입니다. 카스테라 세트를 시켰어. 카스테라가 왜 이게 여기 나가사키에서 유명하냐면 얘네들도 그 포르투갈이랑 다 먼저 왔다 했잖아. 근데 걔네가 빵을 가지고 있었잖아. 그거를 이제 따라 일본에는 밀이 없으니까 밀 대신 이제 어때?
이 카스테라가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사람 몸에 아주 안 좋은 것들이 좀 들어있어.
음. 일본 차 떡인가? 나가사키 짬뽕이 그게 아니라 카스테라가 거품이었나? <laughs> 카스테라 잘 모르겠다. 안 먹는 종류라서 그러지.
아니 그게 무슨 삼 대 그런 건 아니다. 이게 일반 카스테라 다 그 맛이지 뭐. 아니 나가사키는 맛이 좀 달라.
이제 다시 나가사키 역에 와서 쇼핑을 좀 하다가 갈 생각입니다. 백화점에서 급하게 아빠 셔츠를 하나 사고 여기 나가사키 공영 터미널에 왔습니다. 여기서 운젠 가는 버스를 어, 네 시 십 분에 타려고 해요. 아마 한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